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생일이시라고 축하드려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피! 네? 왜 이렇게 쓸데없이 어렵게 만들어놨어? 에이, 생일인데 당 땡기네. 초코파이나 불어야지. 아! 아! 아!
어? 안녕하세요.
예, 늦으셨네요.
늦으셨네요.
오늘 생일이시라고 축하드려요.
이미 축하해 주셨... 아닌가? 쌍코피! 아, 구나. 당 떨어지는데 초코파이나 불어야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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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각이에요. 지각이에요.
오늘 생일.
생일 아닙니다. 아이, 뭐야 이게. 아, 왜 이렇게 어려워? 뭐야? 오, 씨, 어디 갔어? 어어. 아, 생일인데 당 떨어지네. 초코파이나 불어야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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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스하지 마요.
오늘 생일.
생일 아닙니다. 왜 안 돼? 아, 미안합니다.
시끄러워요.
아, 왜 안 돼? 아, 나 안 해. 안 해. 안 해!
내가 알려줄까?
오늘 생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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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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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죽어! 죽어! 죽어!